안녕하세요. 한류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미국 매체가 금세기 최고의 해전 영화라 극찬하는 K영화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 영화가 전세계에 등장했을 때 전세계 매체들은 극찬의 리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뉴욕타임즈, 엘에이타임즈, 할리우드 리포터 등 미국의 매체에서도 이 영화에 대한 극찬의 리뷰를 올렸는데 이천이십오 년 십일 년이 지난 올해에도 미국의 리뷰 매체 팝긱스에서도 이 영화의 극찬의 리뷰를 올리고 있을 정도입니다. 또 이 영화의 인기는 해외 리액션 유튜버들의 리액션 영상이 끝없이 올라오는 것을 보면 이 영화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영화를 극찬하는 할리우드 리포터 리뷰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삼 년 칸 영화제 수상작, 이천십삼 년에 스파이크 리가 리메이크한 올드보이로 가장 잘 알려진 배우 최민식이 명량에서 전설적인 한국 제독 이순신 역을 맡았습니다. 이 영화는 천오백구십칠 년 명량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이 열두 척의 함선을 이끌고 오늘날 대한민국 진도 인근에서 일본의 삼백삼십 척 함대를 막아냈던 전설적인 전투를 그립니다. 그 시점까지 임진왜란에서 만 명이 넘는 조선군이 용감하게 싸웠지만 패배한 싸움 끝에 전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권율 장군과 연합하라는 왕실의 명령을 거부하고 대신 대부분이 자살 임무로 여긴 일본 침략군이 수도 한성으로 진격하는 것을 지연시키기 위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 결정은 많은 분열과 계급 차이를 불러일으켰고 영화에서 배우 김원해가 연기한 최악의 배설 장군 등이 이순신 장군을 음모로 몰아내게 만들었습니다. 영화는 좌절에도 불구하고 제독이 해류를 연구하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소용돌이를 발견한 과정을 회상합니다. 영화는 적장 구루지마 장군을 인간적으로 묘사하며 그의 개인적인 원한을 설명하는데 형식적인 공의를 표합니다. 하지만 누가 신경 쓰겠습니까? 해전은 정말 서사적이며 존우의 이천팔 년 적벽대전이나 이천삼 년 마스터 앤 커맨더보다 더 현실적이고 짜릿합니다. 다음은 명량에 열광하는 최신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재밌는 사실, 이 영화는 한국이 일본을 얼마나 심하게 그리고 잔혹하게 물리쳤는지 실제로는 축소해서 보여줍니다. 제작진이 영화를 너무 지루하게 만들거나 드라마틱하지 않게 만들거나 심지어 코믹하게 만들까봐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중러전쟁에서 승리한 후 도고 제독은 연설에서 나를 넬슨과 비교할 수는 있지만 이순신과 비교하지는 마십시오. 그에게는 필적할 자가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최민식은 한국의 게리 올드만이다. 영화 정말 대단했어요. 와우. 이순신 장군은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평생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진정한 한국의 영웅이죠. 한산을 추천합니다. 거북선을 타고 전투를 벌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화가 아니라 실제 역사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이 영화는 걸작이다. 인류 역사상 전쟁의 신이라 불릴 만한 인물은 단 두 명뿐입니다. 육지에서는 몽골의 수보타이, 해전에서는 한국의 이순신입니다. 이것은 역사상 실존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뛰어난 전술과 해류를 이용해서 열두 척의 함선과 삼백삼십 척의 일본 함선이 맞붙는 이 전투를 포함하여 모든 해전에서 단독으로 일본 해군을 백 퍼센트 격파했습니다. 이는 일본에 큰 충격을 주었고 일본은 해전을 피하느라 바빴습니다. 아, 이순신 장군, 전쟁 발발 전까지 함선 한 척도 지휘해본 적이 없는 전설적인 제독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온갖 수난과 비난 그리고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인상적인 리더네요. 서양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는 멋진 이야기들이 정말 많은데 이분을 만나서 반갑네요. 이 영화는 훌륭한 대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 부부는 순교자가 되었네요. 역사 서사시를 좋아한다면 이 영화를 꼭 보세요. 명량은 정말 빠른 액션 장면과 특히 최민식의 훌륭한 연기가 돋보이는 해양 전쟁 영화입니다. 최고의 한국 영화 중 하나야. 전투 장면은 완전히 다른 세계에서 온 것 같아요. 걸작. 전쟁의 신 이순신 제독의 해전을 다룬 전쟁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 왜 그가 해상 전쟁 역사상 최강자라고 불릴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어떤 전쟁에서도 패배한 적이 없는 무적의 군인이자 장군이었습니다. 정말 멋진 영화입니다. 한 천재가 수천 명을 이겼다니. 이 영화의 전투 장면들은 정말 멋지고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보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한 제독이 부하들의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어 적을 물리쳤습니다.
묘사된 방식이 정말 마음에 들었지만 역사적으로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오랜만에 최고의 시대전쟁 영화. 액션이 가득하고 멋집니다. 이순신을 생생하게 그려낸 독특한 영화, 게다가 영화에 담긴 그의 가장 위대한 전투도 빼놓을 수 없죠. 아시아 해전을 다룬 영화는 이 영화 외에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본 해상 전투 영화 중 단연 최고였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저는 보통 외국 영화에 별로 관심이 없지만 좋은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볼만한 작품입니다. 멋진 영화입니다. 아직 안 보셨다면 강력히 추천합니다. 해상 전투는 장대합니다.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몰입감 있고 충격적으로 재밌었습니다. 이 영화는 진행되는 사건들의 만족감과 감탄을 남깁니다. 때때로 영화 삼백과 비슷한 느낌을 주지만 훨씬 더 현실적이고 과장되지 않습니다. 최고지만 문제는 언어와 복장을 알아도 한국인, 중국인, 일본인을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는 점입니다. 아시아 역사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도 이 훌륭한 서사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영화 후반부의 해전은 정말 재밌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나는 이 영화가 탄탄한 전쟁 서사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나라의 역사를 배우는 것은 항상 흥미롭습니다. 이건 마치 진 삼국무쌍의 전반과 게임 플레이를 보는 것과 같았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도하기에 가장 적합한 배우는 최민식이고 보통 업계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리더십의 발휘입니다. 모든 병사들이 그를 의심하는 모습이 좋았고 영화가 시청자에게도 같은 의심을 심어주는 방식이 좋았습니다. 그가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병사들의 마음에 변화를 심어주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정말 정말 대단해요. 와우, 정말 기분 좋은 놀라움이네요. 해전과 액션 지향의 역사를 좋아한다면 이 영화가 딱 맞습니다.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재미있기도 합니다. 디브이디에는 괜찮은 더빙이 있지만 저처럼 자막을 선호하는 분들은 영화가 그 음향에 맞습니다. 액션이 가득하고 전술적인 이 영화는 한번 시작되면 멈추지 못합니다. 역사 애호가이자 액션 애호가라면 꼭 주목해야 합니다.
역사 시대극과 장대한 해전이 결합된 작품을 좋아한다면 이 한국 영화를 꼭 봐야 합니다. 영화 자막을 읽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 훌륭한 영어 더빙 옵션이 있습니다. 많은 목소리들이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만화에서 익숙할 수 있을 거예요. 배너를 보고 배 전투 장면이 한 시간 분량이길 바라던 이들에게 이 영화만큼 보람 있는 것은 드물다. 이 영화는 역대 최고의 함선 전투 영화 중 하나입니다. 주인공 최민식의 뛰어난 연기는 역대 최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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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다시 와우. 이 영화는 아마도 지금까지 만들어진 시대극 중 가장 영웅적인 영화일지도 모릅니다. 매혹적인 연기와 영상미, 완벽한 연출이 이 한국 영화를 잊을 수 없는 작품으로 만듭니다. 또 다른 반드시 봐야 할 한국 역사 서사시입니다. 한국 전쟁 영화를 꼭 봐야 해. 완전히 액션 장면에 멋진 전쟁 장면들이 많아요. 해군과 역사 애호가라면 꼭 봐야 할 훌륭한 역사 영화입니다. 나의 영웅 중 한 명에 관한 환상적인 영화다. 이 위대한 제독이 자신의 국민과 부하들을 하나로 묶으려 애쓰는 매우 개인적인 고난을 보여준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놀라운 영화입니다. 정말 멋진 액션 장면이네요. 역사상 가장 놀라운 해전 중 하나였다. 열두 척의 함선이 삼백 플러스 척의 함대를 이긴다. 전투 장면은 훌륭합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투. 아마도 세계 최고의 해상 전투 영화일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은 일어났지만 일본 측의 저격수 같은 세부 묘사는 감독의 상상이 아니었다. 전반적으로 꼭 봐야 할 영화다. 멋진 전투 장면들 그리고 강렬했고 매 순간을 즐겼어요. 저는 마치 고대 전투함 중 하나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자리를 꽉 쥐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인도 아니지만 이 영화를 정말 즐겼어요. 비록 약간 피비린내 나는 장면이 있었지만 영화는 전쟁의 모든 위대한 주제를 포착했다. 이 영화는 삼백 라이즈 오브 엠파이어보다 훨씬 더 뛰어난 영화다. 전반부는 다소 느리지만 장대한 해전은 긴장감 넘치고 숨이 멎을 듯합니다. 이 영화가 마음에 들었어요. 아시아 역사에 관심이 있다면 꼭 시청해주세요. 한국과 일본의 역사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한국의 역사를 다루는 액션 영화에 끝없이 해외 시청자들이 열광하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삼 대 전투를 다룬 김한민 감독에게 박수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대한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만들어 전세계 관객들에게 우리나라 역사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실제 역사를, 특히 고려 역사를 다루는 액션 영화가 많이 등장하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